저 지상욱은 기성정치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초선의 입장에서 바른정당을 뒤집고 국회를 뒤집고 대한민국 정치를 확 뒤집겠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이런 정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째, 소수에 집중된 정치 권력을 과감히 청산하고 바른정당 이십 명의 현역 의원, 백삼십오 명의 원외 당협위원장, 팔십 명의 바른정당 사무처 당직자들, 백팔십 명의 국회의원 보좌진, 그리고 육만 팔천 명의 당원들과 함께 국민을 모시고 열린 정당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나라가 제가 꿈꾸는 나라입니다. 바른정당의 성공이 저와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성공이자 국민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바입니다. 모든 분들의 간절한 염원을 받들어서 반드시 바른정당을 대한민국 정당사에 길이 남는 개혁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이 간절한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 지상욱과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